반찬 밀폐 용기는 나는 유리가 좋은 것 같기는 해. 왜냐하면 속이 보이고
음,
또 위생적이고.
음, 맞아.
플라스틱은 뭐 비피에이 프리니 뭐 그런 플라스틱 있다고는 하지만 그게 이제 스크래치가 난대.
음, 음,
수세미질 할 때. 그러면 그 사이에 이제 그 세균도 번식하고 그래서 몸에 안 좋다고 계속 나오다 보니까 그냥 유리로 된 거 이런 게 속이 보여서 좋은데 단점은 무겁다는 거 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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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떨어뜨리면 이제 깨지니까 쉽게 깨지진 않지만 내열유리고 그래서 쉽게 깨지진 않지만 어쨌든 좀 스테인리스나 플라스틱보다 무겁고 좀 위험하다는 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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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떨어지면 깨지니까.
음.
이거는 이제 크기가 좀 작은 건데 어, 이것도 글라스락이야.
글라스락? 음,
내용물이 보이니까 좋지.
음.
응.
잘 열리네.
응. 이제 냄새가 안 나지 일단 밀폐가 딱 되니까.
잘 닫히고. 응. 어, 좋은데?
응.